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에서 판매하고 있는 코털 제거기 트리머입니다. 이 제품은 코털뿐만 아니라 구렛나루와 눈썹 정리에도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 간편한 헤드 교체 기능 덕분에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절삭력도 우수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며 세트 구성이 알차서 가성비도 뛰어납니다. 후기들을 보게 되면 절삭력도 좋고 괜찮다는 후기가 많은 제품이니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집안 청소를 완벽하게 도와줄 로봇 청소기입니다. 이 로봇은 청소와 걸레질을 동시에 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 600ml 먼지통과 400ml 물탱크를 갖추고 있어 먼지와 애완동물 털까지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이로스코프 내비게이션 기능과 고감도 센서 덕분에 장애물을 쉽게 피하여 원하는 바닥 부분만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최대 120분 동안 청소가 가능하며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충전 도크로 돌아가서 충전 후 청소를 진행합니다. 앱을 통해 쉽게 제어할 수 있어 외부에서도 쉽게 청소를 진행할 수 있고 2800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슬림한 디자인으로 집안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기능 차량 진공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자동차 내부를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프로 버전은 강력한 흡입력과 브러시리스 모터로 더욱 조용하고 효율적으로 작동하며 기본 버전도 프로 버전보다는 낮지만 높은 흡입력으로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두 버전 모두 C타입 충전을 통해 빠르게 충전할 수 있고 소음도 낮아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전기보풀 제거기입니다. 이 제품은 6개의 녹 방지 블레이드로 보풀을 빠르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형 메쉬 커버는 옷감의 손상을 줄여주며 충전은 USB를 통해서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스웨터, 모직 코트, 소파 등 다양한 직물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셔서 항상 깔끔한 옷을 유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편의성이 좋은 무선 진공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는 400W 디지털 모터로 최대 25kPa의 흡입력을 자랑하며 진드기 방지 브러쉬로 침대와 소파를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45분 동안 지속되는 배터리와 5단계 여과 시스템으로 효율적으로 미세먼지를 제거합니다. 가벼운 1.3kg의 무게로 남녀노소 손쉽게 사용 가능하며 벽걸이형 보관으로 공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영상 참고하시고 한번 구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고압 스팀 청소기입니다. 이 청소기는 2500W의 강력한 가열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고온 증기를 통해 99.9%의 박테리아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긴 전원 코드와 스팀호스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6단계 조절 기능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간편한 조작과 에너지 절약 설계로 최고의 효율을 보여주는 제품으로 사용 방법은 간단하게 안전캡을 열고 물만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하셔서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청소해보세요. 일곱 번째 상품입니다. 이 제품은 한국인들의 후기가 상당히 좋으며 다양한 캡슐들을 사용할 수 있는 멀티 캡슐 머신입니다. 캡슐 브랜드 선택에 자유로움이 있어 커피 머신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도 본인이 원하는 취향에 맞는 브랜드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빠른 예열로 기다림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인테리어에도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간편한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하셔서 나만의 홈카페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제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